2025년 봄 벚꽃과 함께하는 잊지 못할 골프 여행. 벚꽃 골프 여행을 준비하는 골퍼들에게 드립니다. 일본의 특별한 골프 명소에서 나만의 스타일로 벚꽃과 함께 힐링되는 여행을 설계해보세요. 나리타 공항에서 가까워 편리한 이타코 골프, 전망 좋은 대욕장에서 벚꽃과 자연을 만끽하며 완벽한 라운드를 즐기세요. 몸도 마음도 편안한 치바 카모가와 골프텔, 가족과 함께 즐기는 완벽한 봄 여행이 가능합니다. 1300년 역사를 자랑하는 고마츠의 온천욕과 벚꽃 골프는 봄의 진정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황홀한 순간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가나자와에서의 럭셔리한 골프와 휴식, 특급 호텔에서의 품격 있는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최상급 온천과 정통 료칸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히토요시, 맛과 멋이 어우러진 특별한 골프 여행을 만끽하세요. 한국 기업이 운영하는 탁 트인 노천 온천에서의 힐링과 지역 특산물의 맛있는 식사가 있는 가고시마 사츠마 골프텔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남큐슈 최대 번화가 텐몬칸에서 다양한 일본 문화를 경험하며 시내 인프라로 편리한 가고시마 시내 골프는 특별한 경험을 남겨줍니다. 2025년 봄 3월 30일부터 4월 13일 사이로 즐길 수 있는 일본 골프 명소에서의 여러분만의 골프 여행. 아름다운 벚꽃과 함께하는 특별한 봄 라운드. 지금 예약하세요.